베이컨 산이랑 딱 나오고. 와, 맛있다. 아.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밴쿠버 이모 채널을 운영하는 신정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은 진정성과 친화력을 가지고 여러분께 깊이 다가가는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밴쿠버 이모 신정입니다. 저번에 이어서 저희 이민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번에 마지막에 남편이 캐나다에 가는 걸로 해가지고 이제 가기로 <laughs> 결정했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그때부터 많은 일이 있죠. 문제도 있고 해결해야 될 일도 있고, 이런 풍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것이 앞으로 젊은 세대 아니면 나이 드신 분이 상관없이 이민을 준비하실 때 이렇게 도움이 되실 수 있게 풍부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의 이야기를 통해서 많이 참고도 하시고, 아, 이런 어려운 일이 있을 수도 있구나, 충분히 그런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죠. 그래서 일단은 이제 가기로 결정을 했는데, 정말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았죠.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고, 그래서 이제 부랴부랴 다 살림을 처분해서 그때 마지막 남편 직장이 있는 평창으로 가서 임시로 정말 이렇게 어렵게 쓰러져가는 다리 밑에 같은 데서 이제 살림을 정리하면서 살게 됐고요. 그런데 항상 살다 보면 예기치 못한 경우, 자기가 상상하지 못한 일이 발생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갑자기 다리를 움직일 수 없이 아픈 거예요. 물론 나이가 그때 이제 50이니까 나이가 있기도 하지만 그래도 아무 문제 없이 잘 살고 또 미리 이제 건강검진도 하고 치과도 다니고 했는데 예기치 못한 곳이 아픈데 그게 다리예요. 걷지를 못하겠어요. 그리고 그래서 병원을 다니는데도 이게 치료가 쉽게 되지 않는 거예요.
사실 절망이더라고요. 왜냐하면 걷지를 못하는데 어떻게 외국에 정말 돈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고 저를 거기서 누가 반겨주는 것 같은 미지의 세계로 아무것도 없이 들어가는데 걷지를 못한다는 자체가 굉장한 스트레스고 이걸 어떻게 하는데 저는 속마음 마음속으로는 그래도 포기하고 싶지는 않아 가지고 물론 이런 경우 남편을 설득해서 "아 내가 이런 다리가 이런데 지금 우리 가는 건 좀 무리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가고 싶었어요, 속에. 그래 가지고 그 말은 안 하고 열심히 치료받는데 낫지를 않더라고요. 그다음에 그 정도의 난관이 아니고 한 2 주를 남겨 놓고 그때는 이미 인제 비행기 티켓팅도 다 완료를 했죠. 2 주를 남겨 놓고 눈이 안 보이는 거예요. 눈을 뜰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일은 뭐 다리는 아파 본 적이 있지만 눈이 안 떠지는 건 처음이었어요. 눈이 안 떠지고 막 이 뭔가가 막 따끔해서 눈을 뜰 수가 없어요. 막 그리고 눈물을 그래서 눈을 감고 이렇게 생활하는데 너무 불편했죠. 그래 가지고 인제 안과도 가고 해 가지고 겨우 진정이 됐어요. 인제 그런 상태에서 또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인제 이민을 인제 비행기에 올랐죠. 그래 가지고 제가 인제 다시 돌아가자면 그러면 빈털터리인데 무슨 돈으로 그렇게 왔냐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린다면 캐나다 정부를 우리가 신뢰할 수 있었던 것은 이미 영주권을 받고 아이가 태어난 다음부터 저희가 통장을 개설했을 때 그때 인제 그 아이 양육비를 한 달에 30만 원씩 통장에 이렇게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게 거의 1,000만 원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돈을 종잣돈으로 300만 원 정도는 우리 세 식구 비행기 표를 사고 나머지는 인제 그 캐나다에서 인제 가지고 갈 그런 이제 기본 자산이죠. 기본 자산 700만 원을 가지고 인제 밴쿠버로 가게 된 거죠. 그런데 사실은 너무 아무리 그래도 뭐가 아는 사람, 공항에 나올 사람, 우리가 공항에 도착했을 때 우리는 어디로 가나 이거죠. 물론 뭐 정말 최악의 경우 호텔이라도 잡아서 있어야겠지만 그러기에는 우리 나이도 너무 많고 좀 그게 최선의 길은 아닌 것 같아서 이제 영주권 나온 다음에 저희가 수소문을 했어요. 혹시 밴쿠버에 좀 지인 아는 분 계시면 소개 좀 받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것도 저희는 이제 한국인보다 여기 캐나다에서 Canadian, 그러니까 백인이죠. 오래 살 이게 이민, 물론 Canadian도 다 이주자이기 때문에 하여튼 오래된 분, 여기 Canadian을 소개받고 싶다 해가지고 수소문을 했는데 어떤 분이 소개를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알고 있다, 내가 소개해 줄 수 있다 해가지고 그분을 찾아서 이제 그 제주도에 살고 계시는 분을 찾아갔죠. 이제 제주도에 찾아가서 이제 우리 사정을 얘기하고 그랬더니 한번 알아봐 주겠다 했는데 이제 그쪽에서 이제 이메일로 주고받는 거죠. 그때 그런데 거기에서 자기 원래 자기도 해줄 수가 있었지만 지금은 사정이 좀 여의치 않는데 그러면 옆에 지인 아는 사람을 소개해 주겠다 해가지고 그 아는 사람을 그래 고맙다 그러고 이제 그분이라도 소개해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하고 이메일을 쓰는데 이건 여담인데 이제 이메일을 써가지고 그 소개해 준 분한테 이렇게 좀 보내달라고 했더니 그분이 보더니 아, 이거는 영어가 좀 너무 현실감이 없다. 이거는 무슨 예를 들면 우리는 보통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잖아요. 처음 뵙겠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쓴 그 이메일 영어 편지는 삼가 안녕하십니까 뭐 이런 식의 문구라고 하면서 이제 그분이 다시 이제 영어도 다 고쳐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보냈는데 그쪽에서 한 뭐 금방 한 3, 4일 있다가 연락이 왔어요. 좋다. 우리는 이제 너희를 묵을 수 있게 해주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이메일로만 주고받는 거죠. 얼굴도 볼 수 없고 너희는 몇 식구며 방이 어떠어떤 모양인데 어떤 방을 원하느냐, 방에 뭐 벽지는 어떤 색깔을 좋아하느냐, 그리고 창은 이제 두 개가 있고 뭐 자세하게 알려주는 거예요. 저희가 묵을 집에 대해서 뭐 가족은 뭐 얼마 있고 너무 좀 이제 안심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우리 묵을 곳은 생겼다. 그 다음에 이제 공항에 나올 거야. 물론 자기네가 공항에를 이제 나올 것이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그러면서 우리한테 그 팩시밀리로 그러면 우리가 너희를 알아볼 수 있게 가족 사진을 보내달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가족 사진을 팩시밀리로 보내주고 이제 공항에 몇 시에 나간다, 이제 몇 시 비행기로 도착한다 이렇게 다 연락을 해줬어요.
그랬는데 저기 인제 공항에를 저희는 이랬죠. 다시 한번 이상하다. 아무리 우리가 뭐 백패커처럼 이민을 가기로 결정했지만 그래도 큰 옛날 그 이민 가방이 한 사람당 2개를 허용하니까 그게 6개란 말이에요. 거기에 저희는 뭐 숟가락 3벌, 뭐 그릇 6개, 뭐 침낭 이렇게 하여튼 좀 큰 백패커죠. 그렇게 했는데 그게 보통 일반 사람이 상상하는 그런 승용차, 우리나라 사람이 타고 다니는 승용차에는 도저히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우린 상식도 없기 때문에 뭐 그런 이게 융통적인 생각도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 지금 같으면 그냥 거기서 뭐 픽업 트럭을 또 하나 해서 같이 따라가도 되는데, 그래서 이제 다시 전화를 했죠. 이제 그 이메일을, 우리는 짐이 그래도 좀 많다. 그랬더니 그분들이 아, 걱정 말아라. 우리가 여유 있게 차를 가지고 갈 테니까 그거에 대해서 걱정 말아라. 다시 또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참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몸은 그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리도 아프고 눈도 깜빡깜빡 이렇게 막 따갑고 잘 볼 수도 없고, 그 전에 이제 또 하여튼 많이 상태가 안 좋았어요. 건강이. 막 위도 좀 경련이 와서 위 검사도 했는데 별 이상 없다고 그래서 이제 약을 먹고 이제 그러고 이제 비행기를 타고 이제 밴쿠버 공항에 내렸죠. 그 전에 제가 내일이 출발하는 날인데 이제 다들 열심히 제 마지막에 여동생 집에서 잠을 잤거든요. 그런데 편히 아무 일 없이 완벽한 준비와 함께 잠자리에 들었어요. 그런데 새벽쯤에 제가 너무너무 알 수 없는 악몽에 시달리는 거예요. 근데 그 악몽이 제 느낌에 너무 불길했어요. 무슨 악몽이냐면요. 그 개와 고양이 같은 짐승 3마리가 어두운 큰 집에서 막 엉켜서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런 막 그 제가 직접 그 사람 그 동물들하고 싸우는 건 아닌데 너무 엉켜서 싸우니까 막 내가 어떻게 할 바를 모르고 왜 내가 이런 곳에 있지? 막 이러면서 잠이 깼는데 식은땀을 제가 쭉 흘리고, 그때가 이제 새벽 5시고 이제 오늘 떠나는 날이고 아침에 8시에 이제 인천공항을 향해서 가기로 돼 있는데 와, 이거 남한테 얘기할 수도 없고 아침에 그런다고 해서 이 불길하다, 아무래도 이거는 가면 안 되나 보다 하고 포기할 수도 없고 이게 뭐지? 이게 뭐지? 하고 너무 고민이 되는 거예요. 고민이. 머리에서 떠나질 않는 거예요, 이 꿈이. 그런 꿈은 난생 꾸어보지를 않았어요. 제가 뭐 그 동물하고 가깝지도 않아서 동물 꿈을 꾼 적도 없고, 그런데 이렇게 약간 시커멓고 누런 막 이런 그 개나 고양이 이런 조의 세 마리의 짐승이 막 자기네들끼리 엉켜서 싸우는 걸 제가 보고 있는 이런 꿈을 꾸었어요. 그래서 그걸 그냥 자꾸 잊기로 하고 이제 공항으로 가서 모든 이제 친지, 친구, 가족들의 이제 그 환송을 받으면서 이제 비행기에 올랐죠. 그래서 비행기에 올랐는데도 참 몸이 <laughs> 안 좋았다는 기억이 있어요. 소화도 안 되고 잠도 잘 안 오고. 그래서 이제 밴쿠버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항에 도착해 가지고 이제 짐이 너무 많으니까 그때 그 공항, 밴쿠버 공항 분위기는 인제 그때 나중에 인제 안 사실이지만 우리는 그때는 뭐 그런 신분, 어떤 나라 사람인지 구분도 할 수 없고, 근데 이제 그 포터, 짐을 날라주고 돈을 받는 사람이 인도 사람이었는데 이제 인도 사람한테 그 우리의 많은 이삿짐을 이제 부탁하고 이제 우리는 입구 쪽으로 걸어갔죠. 그런데 아무래도 우리가 짐을 찾는데 짐도 많고 해서 거기서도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 그래서 1시간 정도 인제 걸려서 이렇게 게이트 쪽으로 인제 출구를 향해서 걸어 나왔는데 거기에 <laughs> 저희가 보낸 팩시밀리 사진을 딱 들고, 그 사진이 지금 없어졌어요. 근데 한번 찾으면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멀리에 노 부부가 서 있는 거예요. 백인 노 부부가. 그때 저는 이게 꿈인가 생신가? 이게 무슨 일이지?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거는 그냥 제가 솔직히 제 방송이고 제 영상에 제가 드리고 싶고 했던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뭐 이상하게 봐주시는 분은 없을, 제가 한국에 있을 때 호기심이 많으니까 여러 영성 프로그램을 좋아하다가 마인드 컨트롤이라는 프로그램을 하게 됐어요. 그때 마인드 컨트롤 프로그램을 한 일주일 정도 받을 때 저의 이제 상상 속에 제가 이렇게 명상을 통해서 들어가는 단계에서 제가 저희 멘토를 자동으로 만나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때 저는 그때도 참 이상했던 게 그 멘토 프로그램을 딱 만나는데 그때 백인 부부가 나왔어요, 저한테. 그래서 정말 이상하다. 그때는 그 마인드 컨트롤 프로그램에 제가 참가했을 때는 저는 이민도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외국에 대한 생각해 본 적도 없고 한국에 그냥 순수한 직장인이었고 그런데 거기서 외국인 부부, 나이 드신 노 부부가 나온 거예요, 저희 멘토로. 그래서 너무 이상하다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 공항에 <laughs> 그 두 분, 그 제가 상상 속에서 봤던 저를 도와줄 멘토라는 분의 그 부부가 딱 공항에 마중을 나온 거예요. 저는 정말 이 신비로움과 뭐에 홀렸어요. 그리고 이거를 뭐 이제 너무 좀 황당한 이야기하면 이제 안 믿잖아요. 아이 뭐 그럴 우연이겠지, 그럴 리가 있어. 이제 그러기 때문에 남편한테조차도 그 얘기를 해본 적이 없고 나중에 10년 후에 이제 그 두 분, 아, 두 분이 아니고 그 지인분한테 이제 그런 얘기를 <coughs> 한 적이 있어요. 정말 이상하지 않아요? 정말 제가 1990년 초에 저의 멘토로 상상 속에서 나오셨던 명상 속에 나왔던 그 두 부부가 공항에 저희 가족을 마중을 나오신 거예요. 정말 놀랐어요. 이거 뭐지? 그리고 저희는 그때 반갑게 hi 했지만 영어는 부끄러운 hello 정도도 하기 부끄러울 정도로 영어를 못했고. 그런데 사실은 뭐 이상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닌 게 조금 있다가 다음 영상에서 다시 계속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좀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더 힘을 얻고 좀 더 잘 제 내용을 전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